지난번 메시지는 잘 받았다. 무슨 무모한 계획 때문에 리프에 왔는지 몰라도 그걸 선봉대에 얘기할 필요는 없어. 수호자에게도. 하지만 적어도 내겐 얘기하는 게 좋아. 여기서 유령에게 시달리던 사람들도 이제 평화를 찾았다. 하지만 결의만으로 후회를 극복할 수 있는 건 아니야. 우리 둘 다 그걸 느꼈다. 한순간의 고통이 우리 삶 전체에 엮이는 것을. 그게 우리를 생각과 행동의 패턴에 결속하는 것을. 나는 발현된 내 고통의 눈을 들여다봤다. 그걸 향해 애원하고 분노하기도 했다. 네 악몽은 어떤 얼굴을 하고 있지? 난 너무 오랫동안 평화는 내 손 밖의 것이라고 생각했다. 이젠 아니야. 날 구원한 길로 다른 이들을 이끌면서 이제야 평화를 찾았다. 하지만 어쩌면 평화 이상을 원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기쁨일까? 그걸 다시 찾을 수 있을까? 나에게 내 삶을 살아가라고 했었지. 솔직히 넌 생각보다 더 진실한 사람인지도 모르겠다. 네가 흥미를 느낄 만한 게 있다. 달의 피라미드에는 여전히 비밀이 가득해. 날 찾아와라. 내가 찾아낸 것에 관해 이야기해보자. 조심해라, 쥐새끼.